여러분, 엄청난 대박 소식입니다. 메타의 씨이오 마크 저커버그가 시바이누의 가격을 예언했다라는 소식인데요. 마크 저커버그가 만든 에이아이 봇이 이천이십오 년 시바이누의 가격을 예측했는데 현재 상황에서 무려 칠백팔십사 퍼센트 상승한다고 명확하게 밝혔는데요. 마크 저커버그가 개발한 이 에이아이는 대규모 언어 모델을 바탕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광범위한 데이터를 모두 분석해서 최적의 결과를 도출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만큼 엄청나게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하는데요. 최근에는 사천만 개가 넘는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됐다는 사실도 발견해내면서 무려 소각량이 팔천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라고 밝혔고요. 시바이누 전체 커뮤니티가 공급량을 줄이고 가격을 올리려는 노력이 커지고 있다라고 밝혔죠. 결국 모든 시바이누의 생태계가 가격을 상승시키기 위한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라는 건데요. 오늘 영상에서 마크 저커버그가 예언한 시바이누의 가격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해주셔야 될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은 분들께는 너무나도 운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제가 이번 달 목표가 뭐라고 했죠? 바로 구독자 사만 명 빠르게 달성하기. 그래서 팔월 신규 구독자 이벤트로 사만 명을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서 한 달간 새로 구독해주시는 우리 신규 구독자분들 중에서 백 명을 추첨해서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 하단에 공식 번호가 뜹니다. 공일공 팔공이일 공팔사오, 공일공 팔공이일 공팔사오 번으로 숫자 오 번 그리고 구독이라고 입력해서 보내주신 다음에 동일하게 영상 하단의 댓글창에 오 번 구독 완료, 그리고 뒤에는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입력해 주시게 되면 이벤트 조건을 충족하게 되는데요. 원래 진행하던 채널 링크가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남겨주시다 보니까 과부하가 걸려 있어서 일시적으로 저희 공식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받는다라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당연히 의심하실 수도 있다는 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 이렇게 큰 금액을 걸고 이벤트를 진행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키기 위한 중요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구독자 수도 중요하지만 그에 맞는 참여도를 바탕으로 채널을 평가하죠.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시는 모든 행동이 이 채널의 노출을 크게 만들어주고 더 많은 구독자를 끌어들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해주는 이 작은 행동들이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되는 것이죠. 이 작은 행동들을 하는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만의 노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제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인을 찾아주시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에 빠르게 채널을 성장시켜 놓으려는 생각으로 정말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예전에도 이벤트를 했었지만 제가 좀 적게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삼월과 사월에 보시게 되면 구독자분들에게 리플 백 개씩 약 십만 원 정도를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옆에 보이는 번호들이 당첨되신 분들입니다. 그만큼 투명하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진행을 했고, 이번 이벤트는 더욱더 파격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구독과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 방법 빠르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 하단에 공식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공이일 공팔사오 번, 공일공 팔공이일 공팔사오 번으로 숫자 오 번 그리고 구독이라고 입력해서 보내주신 다음에 동일하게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도 숫자 오 번 구독 완료, 그리고 뒤에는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입력해 주시게 되면 완료입니다. 보내주신 번호와 유튜브 댓글과 대조를 해서 구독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중간에 구독을 취소했는지 여부도 프로필을 통해서 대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댓글까지 남겨주시게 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너무나도 유명한 페이스북의 창시자이자 현재는 메타의 씨이오로 재직하고 있는 마크 저커버그가 이천이십오 년에 최소 영 점 영영영영이에서 영 점 영영영영일일 달러를 제시했죠. 현재 가격에서 무려 칠백팔십사 퍼센트가 상승한 수치입니다. 최근에 포브스도 비슷한 말을 했었죠. 시바이누가 영 점 영영영영일 달러에 도달하면서 육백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했는데, 지금 마크 저커버그가 만든 에이아이에 따르면 더욱더 수익률이 높아진 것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의 정확도를 안다면 시바이누 가격 예측이 너무나도 놀랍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실 텐데요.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챗 지피티 쓰리보다 성능이 더욱더 뛰어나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대규모 언어 모델을 바탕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광범위한 데이터를 모두 분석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말했던 것에서 최적의 결과를 도출해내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만큼 엄청나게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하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에 대해서 말했던 모든 분석가들의 예측을 종합적으로 제시해서 이 평균가를 자동으로 계산해서 제시를 해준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사천만 개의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됐다라는 사실도 밝혀주면서 무려 팔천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고 커뮤니티가 전체 공급량을 줄여내가면서 가격을 올리려는 노력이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음을 말하여줬죠. 결국 과거부터 암호화폐에 엄청나게 관심을 가졌던 마크 저커버그의 계획들이 하나하나 실현이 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예전에도 마크 저커버그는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스탠스를 취했었죠. 자, 보시면 메타, 구페이스북의 창업자인 마크 저커버그도 대표적인 비트코인 긍정론자입니다. 향후에 비트코인이 글로벌 기축통화가 될 수 있다고 믿는 maximalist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자, 이런 부분들을 살펴볼 수 있어요. 저커버그가 염소 이름을 비트코인으로 지었습니다. 굉장히 좀 웃기죠. 웃기면서도 비트코인을 얼마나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이럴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이런 트윗을 남기기도 했죠. My Goats, Max and Bitcoin이라는, 비트코인이라는 이름을 염소에게 지어줌으로 인해서 이런 엄청난 애착들을 보여줬었던 인물입니다. 자, 그런 인물이 최근에 일론 머스크와 직접적으로 주먹 다짐을 한다라는 이슈도 계속적으로 나왔는데, 재산면에서는 오히려 저커버그가 일론 머스크를 제쳤죠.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 하면 우리가 도지코인 아닙니까? 도지코인을 대표하는 인물이고, 마크 저커버그는 최근에 시바이누에 대해서 굉장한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재산 싸움에서 마크 저커버그가 이겼다라는 것은 이런 엄청난 인물이 시바이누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마크 저커버그가 제시한 영 점 영영영일이 달러까지 가기 위해서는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 사 개월 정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시세를 예측해 봤을 때 이러한 식으로 전고점들을 계속해서 높여가면서 가장 높았던 지난 고점대죠. 영 점 영영영사 달러 구간대를 돌파해주면서 신고가를 뚫어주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현재 구간이 너무나도 메리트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B각 추세선 매물 구간을 돌파하려고 하는 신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살짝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확대를 해서 보시게 되면 이 B각 추세선을 돌려주면서 상승하려고 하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돌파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보시면 최근에 바닥 구간에서 매수 신호가 한번 뜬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지금 일봉상에서 매수 신호가 한번 떠줬는데, 자, 보시면 네 시간 봉에서 계속적인 확인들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바닥 구간에서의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온 모습을 보여주면서 고래들이 지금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짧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계속되는 매수 신호에서 우리 홀더님들께서 신호가 떴을 때만 매수를 하시고 위에서 박스권에서 매도하시면서 수익을 계속적으로 챙겨가는 방식이 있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큰 수익을 먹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일봉상에서 나오는 신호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일 차적으로 지금 이 매수 신호가 나와서 제가 신호를 드렸고, 이 마법의 지표를 통해서 구독자님들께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전부 다 좀 세팅을 해드렸죠. 그래서 안 받아가신 분들도 전부 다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신호가 떴을 때 지금 이 신호가 저는 굉장히 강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예전에 시바이누가 상승이 나오기 전에 나왔었던 이 매수 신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까지는 매수 신호가 떴을 때 이렇다 할 신호가 없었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 횡보구간을 유지하다 갑작스럽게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갑작스럽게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엄청난 양의 거래량들이 붙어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바닥 구간 시그널 잘 보셔야 된다. 일봉상에서 바닥 구간 시그널이 정확하게 떴을 때 매수해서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되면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대기하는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고, 거래량과 제가 보내드리는 이 지표, 고래 매수량과 매도량을 종합해서 정확한 매수 사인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호에 초집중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사실상 시바이누가 고점을 찍고 하락할 때 많은 분들께서 너무나 힘들다, 계속되는 손실 때문에 어렵다라고 말씀을 주셨지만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매도 신호와 매수 신호가 자동으로 뜨면서 자, 이 구간에서도 이러한 변동폭을 이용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챙겨가면서 최대한 멘탈 관리를 해드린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요, 매도 신호가 떴을 때 오히려 숏 포지션으로 진입해서 수익을 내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롱 포지션으로 진입하는, 자, 이러한 매매들을 계속적으로 병행하면서 최대한 우리 홀더님들 멘탈을 지켜드렸고요. 이제는 바닥 구간에서 너무나 좋은 시그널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상승하기 전에 저점과 거의 동일한 저점이 맞닿아지는 구간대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신호 정말 놓치지 마시고 전부 다 지표 받아가셔서 수익 좀 크게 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계속해서 이 사백오십 명 정도 계신 우리 소통방에서 우리 홀더님들과 계속 소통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직접적으로 이 지표를 통해서 수익을 내줘서 너무나도 고맙다, 숏을 잡았다, 롱을 잡았다 이런 말씀 계속적으로 또 해주고 계시고, 너무나도 쉽게 머리 아프지 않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시고 매도가 떴을 때는 매도해 주시면 되는, 너무나도 단순하면서도 승률이 지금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지표이기 때문에 모든 코인 투자자분들께서 사용을 하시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권장을 드리고 있죠. 팔월 달에 좀 수익 많이 보시고 도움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아무한테나 드리는 게 아니라 구독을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께만 제가 수익으로 보답을 드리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무나 드리는 거 아니, 아닙니다. 저도 아무나 드리는 거 아니고 진짜로 수익이 간절하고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거기 때문에 반드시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한테 지표를 달라고 하신 분들께만 드립니다. 저는 아무한테나 싫다고 하는 사람한테 가서 붙들고 지표를 드린다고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나 쓰지 왜 주냐라고 말씀하시는 안티분들 계시는데 주고 안 주고는 제가 결정을 하고 제가 정말 수익으로 도와드리고 싶은 분들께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간절하시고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이 소통방에 들어와 달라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도 계속해서 이렇게 내용을 보시게 되면 매수 신호가 자동으로 떴을 때 편안하게 매도하시면서 좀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일봉뿐만이 아니라 보시게 되면 수많은 봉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일봉부터 시작해서 자, 한 달봉, 네 시간봉, 세 시간봉, 두 시간봉, 한 시간봉. 자, 이것은 결과적으로 수익을 나는 조금 더 빠른 매매, 많이 매매를 해서 수익을 챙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자, 시간봉이나 분봉으로 도움을 드리고, 나는 좀 길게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월봉이나 주봉으로 자, 이렇게 매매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나의 매매 스타일, 내가 가지고 있는 성향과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디테일하게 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나는 지금까지 이 지표도 안 받아가고 방에 들어와서 같이 하지도 않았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오늘 반드시 들어오셔서 자, 이러한 사인들 제가 드리는 지표 그대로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사용하셔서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하고 매도 신호 나왔을 때 매도하는 이 고래들의 결과적으로는 거래량과 매집 물량들 그리고 매수 물량, 매도 물량을 바탕으로 신호가 자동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코인 시장에서 결국 이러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수익을 계속적으로 챙겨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 도움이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굳이 연락을 제가 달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정말로 수익을 보고 싶고 매일매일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으신 분들만 연락을 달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장이 다시 한번 우상향할 수 있는 신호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여러 가지 알트코인들부터 시작해서 시바이누 미리 우리가 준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폭등이 나온 다음에 그때 가서 들어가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죠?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바닥 구간에서 해야 되고, 그래야 나중에 수익이 나왔을 때 이 구간에서 신규 타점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싸게 사주는 사람들이 들어올 때 우리는 오히려 매도를 하고 수익을 챙기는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려서 이러한 부분에서 이 마법의 지표가 너무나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부 다 오늘 제가 원하시는 분들께만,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외하고 정말 원하시고 수익을 편안하게 좀 내고 싶다 나는 그러한 분들께만 제공을 좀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 너무나도 단순해요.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자, 하단에 지금 번호가 하나 떠있죠. 공일공 팔공이일 공팔사오, 공일공 팔공이일 공팔사오. 자, 공식 핸드폰 번호로 숫자 오 번 그리고 성함 한번 입력해 주신 다음에 지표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의 댓글창에 동일하게 오 번 지표 뒤에는 우리 구독자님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적어주시게 되면 저희가 대조를 할 거예요. 지금 이 프로필 사진과 실질적으로 구독을 눌러주셨는지에 대한 여부, 요것만 확인을 하고 나서 이 지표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채널이 카톡으로 원래 받았었는데 지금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지금 좀 마비가 됐어요. 너무 많이 문의가 들어오다 보니까. 그래서 일시적으로 지금 번호를 통해서 공식 번호로 지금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이시는 공일공 팔공이일 번호로 숫자 오 번과 성함을 입력해 주시고 반드시 지표 적어주신 다음에 댓글에 동일하게 적어주시게 되면 저희가 한번 확인한 뒤에 우리 홀더님들께 지표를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복잡합니다. 수식 자체는 제가 육 개월 이상을 계속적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지만 사실상 사용하실 때는 복붙하시면 돼요. 복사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사용 방법까지 완벽하게 세팅을 드릴 겁니다. 그것도 금전 한 푼 받지 않고.
세팅을 드려서 수익을 자동으로 내실 수 있게 되면 제가 더 이상 우리 홀더님께 도움을 드릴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물러가도록 할 거고요. 자유롭게 수익을 내실 때까지만 제가 도움 드리고 빠지도록 할 거니까 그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 오늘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정적으로 정말 영상을 찍고 있는 자 백 퍼센트에게 좋아요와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 지표 전부 다 받아가셔서, 자 코인은 여러분들 주말이 없습니다. 주말이 없기 때문에 주말에도 계속 수익을 내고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동참하셔서 같이 수익 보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우리 홀더님들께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